대장님.
아씨, 얜 또 뭐야?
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야?
아씨, 몰라.
아니, 모르면 어쩌라는 거야? 너 그냥 잡혀서 영혼 먹힐 거야?
솔직히 말해, 내가 잡힌 적 있어?
근데 꼭 잡혔다고 힘이 센 건 아니잖아.
내가 널 몇 번이나 구했는데.
그럼 힘이 센 거야.
됐어. 그냥 따로 가.
야, 내가 돈 가져오라 했잖아. 왜 안 가져오고 그래?
네가 안 갖고 오면 우리가 봐줄 줄 알아?
미안해.
야, 돈 안 갖고 오는데 한 대 맞자.
맞아야 된다, 이건.
나 걔네한테도 맞았어.
괜찮냐?
괜찮겠어?
야, 너 우리 무리에 들어올래?
어, 어? 어, 아, 알겠어.
별아. 알겠어. 맞아. 세상에 진정한 친구는 없어.
망했다, 이게 아닌데.
원래 인생 혼자야.
어, 가빈아, 가빈아, 내가 미안해. 우리 살아남으려면 같이 함께 해야 될 것 같아.
그래. 그래, 우리 함께 귀신 물리쳐보자.
아, 왜 난 항상 이 꼴이지? 아, 짜증나네. 강해져야겠어.
원래 인생 혼자야.
아, 난 왜 항상 이 꼴이지? 짜증나네. 강해져야겠어.
아니, 무슨.